백제의 무왕이 세상을 떠나고 그의 맏아들이자 백제의 마지막 임금인 의자왕이 즉위합니다. 의자왕은 신라를 공격하여 40여 성을 빼앗았으며 신라의 군사적 요충지인 대야성을 함락시키는 큰 승리를 거둡니다. 그러나 의자왕은 점차 정치에 무관심해져 술과 여사에게 빠지게 됩니다. 이 무렵 진덕여왕이 즉위하여 감효산과 함께 왕위에 올랐습니다. 진덕여왕이 의자왕의 실정과 백제의 혼란한 상황을 판단하고 당나라에 백제를 공격할 군대를 요청하였습니다. 당나라는 소정방이 이끄는 13만 대군을 파견하였고 신라의 김유신도 5만 군사를 이끌고 백제 공격에 가담합니다. 백제는 황산벌, 지금의 충남 연산에서 결사대가 싸웠으나 신라의 김유신에게 패배합니다. 결국 나당연합군은 백제의 수도 사비성으로 몰려와 백제를 멸망시켰습니다. 소정방은 의자왕과 백제의 귀족 1만 2천 명을 포로로 데리고 돌아갔으며 이로써 백제는 멸망하게 되었습니다.